코스피 5천 시대 붐은 온다. 동학개미.
미장은 신이야. 서학개미.
둘 다 지금 꼭 알아야 할 연금 계좌 치트키가 있다. 바로 채권혼합형 ETF.
상법 개정안과 자사주 소각 의무화, 배당 촉진 제도 등 주주 친화적 정책을 내놓은 새 정부, 외국인들의 약 4조 원 순매수로 저평가된 기업들의 재평가가 기대되고 있는 지금, 동학개미라면 든든한 배당에 더해 성장성까지 기대되는 PLUS 고배당주 채권혼합 ETF를 추천해. 은행, 증권주 같은 저 PBR 배당 주식들을 편입하고 있어. 상위 5개 종목들이 모두 기대감을 반영해 자금 유입이 빠르게 늘고 있어.
역사가 보여주는 S&P 500 이 성장성. 하지만 연금 계좌 안전자산 비중 제한으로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지. 하지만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. 그 답은 바로 PLUS 미국 S&P 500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. S&P 500과 미국 단기채 50%씩 투자하는 ETF라 연금 안전자산 비중만큼 담을 수 있어. 퇴직연금 계좌에서 S&P 500에 최대한 많이 투자하고 싶다면 꼭 챙겨야겠지?
똑똑한 투자자라면 PLUS 고배당주 채권 혼합, 미국 S&P 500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 ETF를 플러스 해봐. PLUS ETF.